아침을 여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잠언 6장 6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이솝우화 중에 개미와 베짱이의 우화를 모두가 다 알 것입니다. 개미는 여름내 수고하고 땀을 흘려 겨우내 먹을 양식을 준비하였고 겨울을 잘 버틸 수 있었지만, 베짱이는 여름내 기타 치며 놀다가 겨울을 준비하지 못하고 거지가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 이야기를 다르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열심히 일했던 개미는 여러 가지 병으로 고생하다 죽고, 여름내 기타 쳤던 베짱이는 너무 기타를 잘 쳐서 스타가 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어 잘 먹고 잘 살았다는 그런 이야기로 요즘 시대에 맞게 바꾸어 이야기도 합니다. 어쨌든 개미와 베짱이 우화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해야 한다는 교훈일 것입니다. 지난번에 가난은 세 종류의 가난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게을러서 오는 가난, 사회 구조적 모순으로 인한 가난, 스스로 가난해지는 자발적인 가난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 개미에게서 배우라는 이 권면은 아마도 게으름으로 인해 가난이 강도같이 곤핍이 군사같이 오는 자들에게 주는 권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조적 모순으로 인한 가난은 어쩔 수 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게으름으로 인해 오는 가난은 얼마든지 우리의 의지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좀 더 눕자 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의지 또는 마음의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게으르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 먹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어떤 특별한 계기나 활력이 주어져야지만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마음일진데, 바라옵기는 오늘 아침을 여는 묵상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 삶의 활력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여러분 삶에 생기가 넘쳐나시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